안녕하세요, 군입니다. 오늘은 제가 디제이아이의 홈페이지에 잠깐 들어왔는데요. 이 구월 오일날 개봉될 그 티저 영상이 하나 올라와 있고요. 사진이 하나 올라와 있고, 미래에 한 걸음 더 가까이 구월 오일날 밤 열 시에 한국 Korea Standard Time으로 해가지고 이 드론이 하나 이제 공개될 예정이고, 어, 웬만한 스펙들이 이제 어, 인터넷상에 웹상에 다 공유가 되어져 가지고, 어, 항상 그 공유를 많이 해주시는 제스퍼 엘렌, 예전 트위터, 그러니까 X에 가시게 되면은 제스퍼 엘렌 여기 치게 되면은 엑스 이십일 해서 여러 가지 사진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제 DJI NEO, 엔이오라는 제품으로 해가지고 크기가 상당히 작습니다. 어, 에프피브이 일 인칭 시점의 드론인데 엄청나게 소형 드론으로 해가지고 이 소형 드론의 활용도가 앞으로 이제 많을 거라는 예측들도 많이 있고 분석 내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소형 드론에 이제 좀 더 초점을 맞춰가지고 새로운 제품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제이아이의 끊임없는 그 신제품 그리고 이제 개선품이 계속 나오게 되고 있는데, 이전 사진으로 갔을 때 이게 그 사진만 보게 되면은 크기가 실감이 안 나시는데 손바닥으로 비교했을 때 이게 손바닥 안에 들어가는 hovering이 가능한, 그러니까 hovering이라 그러면은 조정을 안 하더라도 제자리에 가만히 있고 감지 센서를 통해 가지고 장애물을 회피하면서, 그리고 실내에서 날리게 되고, 이제 조그맣게 보니까 야외보다는 이제 실내에서 많이 가고, 어, 강풍이라든지 이런데 장애물에 부딪힐 확률이 많기 때문에 이런 protection이 기본 키트에 들어있는 제품 구성으로 해가지고 소형 비, 소형 드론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에 있는 모드는 지 기존에 없던 새로운 장치인데 모든 기능들이 이제 버튼 하나로 조작이 가능할 것 같고, 이 비행 패턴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멀리 떨어진다든지 위로 위로 간다든지 이렇게 촬영 기법을 많이 나타낼 것 같고, 추적한 사람 주위로 돈다든지 이런 모습들을 나타내는 것 같고요. 쭉 사진들을 보게 되면은 어, 이 정도 되면은 이제 거의 유출이 많이 된 것 같고, 이거는 제품 홈페이지에 그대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제품이 상세하게 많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교체형 배터리가 적용될 것 같고요. 어, 배터리 용량이 얼마나 나올지 모르겠는데 삼십 분이 넘질 않겠죠. 그래서 이제 모터가 소형이다 보니까 배터리 소모가 적게 된다면은 조그만 배터리를 가지고도 오래 날 수가 있지만은 얼마나 높게 오랜 시간 날지는 모르겠어요.
뒤쪽에는 유에스비 C 타입의 충전 케이블이 있는 것 같고, 여기에는 배터리 분리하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어, prop의 모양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제 부서질 때 교체할 수 있는 나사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이런 것 같은 사진들은 이제 홈페이지에 그대로 바로 들어가겠죠. 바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 조정할 수 있는 유에스비 C 타입, C to C 한쪽에 이렇게 되어 있고, 디스플레이가 없는 이 조종기가 들어간, 이게 조종기 중에서 이제 가장 저렴한 모델인데, 이게 디제이아이 투 프로, 디제이아이 투 미니 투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조종기랑 동일한 조종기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스플레이가 없지만은 핸드폰을 연결하게 되면은 여기 핸드폰을 받쳐가지고 위쪽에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모델이 있고, 요 세 개를 한꺼번에 충전할 수 있는 독이 있는 거는 상당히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게 있으면은, 어, 한 번에 세 개를 동시에 충전해 가지고 교체하면서 비행시간을 높여, 높여나갈 수가 있으니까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거의 뭐 디제이아이 미니 투 버전의 에프피브이 버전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에프피브이는 이제 여러 가지 노하우가 많이 쌓였기 때문에 좀 가격을 낮추고 보편화되는 그런 제품을 만들어 가지고 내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들어오는 가격이 점점 비싸지다 보니까 가격을 낮춰 가지고 내는 것 같고요. 이제 이백구십구 유에스 달러 정도면은 이게 한 삼백삼십만 원 후반대 정도 되니까 조금 더 접근성이 더 높지 않을까. 그래서 볼 것 같고, 외국에서는 이미 출시가 되는 나라가 다른 것 같은 모습이 있지 않을까. 이런 팔월, 팔월 이십칠일, 구월 오일, 아마 구월 오일이 대부분 다 개봉 날짜가 아닐까 싶습니다. 요건 이제 예측 일정인데 틀렸던 부분이 되는 것 같고요. 뒤로 갈수록 좀 더 선명한 사진들이 많이 나와 있고, 이미 이제 패키징도 완성이 돼가지고 시제품에 대한 대비도 다 되어 있는 것 같고요. 구월 오일 날부터 바로 주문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성분이나 어린이 손 같은데 대비해도 제품이 상당히 조그맣게 잘 나와 있고요. 이런 이제, 어, 회사 내부에서 프레젠테이션을 할 때 누군가 찍어가지고 바로 유포를 한 게 아닐까. 그때부터 벌써 유포가 시작된 것 같고요. 충전하는 모습이 나와 있고, 들고 가는 모습 아까 봤던 사진들이고요. 스펙을 쭉 살펴보게 되면은, 아, 역시 우려한 대로 이제 비행 타임이 십팔 분이네요. 십팔 분이기 때문에, 어, 짧게 짧게 밖에 못 날리겠네요.
요즘 뭐 삼십 분 넘어가고 사십오 분까지 DJI 드론의 비행시간이 나오는데 아무래도 배터리 크기의 한계를, 한계를 벗어나지 못한 것 같다. 기체가 작아지고 가벼워지더라도 기본적으로 사물을 공중에 띄우는 데 들어가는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 배터리가 줄어들면은 그만큼 힘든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있는 것 같습니다. 쭉 살펴보게 되면은 High Speed Quick Transfer, 어, 찍었던 영상들이 빨리 올라가게 되고요. 그리고 Stable Flights, 어, 바람의 강도가 레벨 사일 때도 안정적으로 hovering, 그러니까 공중에 떠 있는 자세가 되고 Return to Home, 이륙한 위치를 정확하게 돌아올 수가 있고 배터리가 떨어지게 되면은 또 그걸 감안해 가지고 어, 돌아올 수가 있다. 그리고 내장 배터리도 내장 메모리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다. 이런 부분들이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알씨 컨트롤러가 있고 mobile app control, 그래서 와이파이를 연결해 가지고 여러 가지 앱들을 사용할 수가 있다는 게 있고 Hey Fly, 그래서 이제 어, 앱에서 음성인식 기능도 들어간다. 이런 건 이제 소프트웨어 부분이기 때문에 뭐 이 모델만 통해 가지고 따로 나온 게 아니고요. 스마트 트래킹 이 부분은 괜찮은 것 같네요. 그래서 어, 어떤 사물을 지정하게 되면은 뭐 사람을 지정한다든지 동물을 지정하게 되면은 트래킹하면서 회피를 기능을 하면서 찍으면서 다 갈 수가 있다. 그리고 카메라 성능을 보게 되면은 어, 이미지 센서는 이분의 일 인치이기 때문에 어, 상당히 좀 작은, 그래서 어두운 데서는 영상이 퀄리티가 좀 떨어질 부분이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이 포케이 유에이치디, 포케이 영상을 담았다 그랬는데 이제 삼십 어, 프레임 per second, 어, 일 초당 삼십 프레임의 어, 포케이 영상이 담겨진다. 이거는 글쎄요, 이제 비디오 이미지 센, 이미지 그 프로세싱에 상당히 부하를 많이 줘가지고 비행 시간을 낮출 것 같고, 어, 그렇게 커다란 장점으로 안 보일 것 같아요. 발열도 많이 생길 것 같고 프로, 이미지 프로세서가 얼마나 좋을지 모르겠는데 조금 우려가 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에이아이는 요즘에 트렌드이기 때문에 조금만 뭐 이제 자동 기능이 들어가게 되면은 무조건 에이아이란 단어를 일단 붙이고 보는 것 같아요. 없던, 어, 조그만 소형 모델에서는 없었기 때문에 트래킹 기능이 들어갔으니까 에이아이를 이름 붙여가지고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번외로 봤을 때 오즈모 프로 파이브, 액션 파이브 액션 캠이 나오는 것 같고요. 액션 캠 사진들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 어, 이 점 칠 케이 삼십 프레임, 어, 일 점 삼분의 일 인치 센서, 그래서 일 인치가 안 되는 크기의 조금 작은 에프 이 점 팔의 렌즈를 달고 액션 파이브 프로라는 제품이 나옵니다.
예, 고프로가 이제 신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제품들도 어 이제 경쟁해서 나오는 것 같고요. 자, 그렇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그 DJI 제품에 대해서 새로 나올 NEO 제품을 드론을 한번 살펴봤고요. 구월 오일 날 영상이 나오고 어, 티저 영상이 이제 발매가 개시되면은 홈페이지에서 랜선 리뷰를 하면서 좀 더 상세한 영상을 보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긴 시간 시청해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재밌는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